2021년 2월 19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송가 288장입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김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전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다 찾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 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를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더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를 영주할 처소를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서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위기 때 더 그리스도인답게 삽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그 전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소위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로 불리는 비유입니다. 불의에 나타난 불의한 청지기는 자신의 유익과 안녕을 추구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낭비가 심했던 청지기는 결국에는 주인에게 발각됩니다.
그래서 주인은 해고의 통지를 보내고 그의 최대한의 수완으로 그는 이제 그 해고 통지 받은 것으로 인해서 자신이 이익되도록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이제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즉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채무자들의 문서를 고쳐 쓰게 하여서 그 빚을 반감해 준 것입니다. 이는 채무자들에게 선심을 베풀고 자기가 나중에 백수가 되고 또 해고가 되었을 때 살 길을 찾기 위한 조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불의한 청지기는 자신이 해고된 후 자신이 도와준 채무자들이 자신을 도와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는 분명 불의한 청지기가 더 큰 불의를 저지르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보면 주인은 불의한 청지기의 행위를 칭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주인의 재산을 남용한 청지기의 부도덕성과 악한 방법을 칭찬하시고 따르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세상의 아들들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빈틈없이 준비하는 것처럼 빛의 아들들인 우리들 성도들도 그들의 존재 근거인 영원한 거주지, 즉 하나님 나라를 최우선적 목표로 여기고 최선을 다해 준비해야 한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계신 것입니다. 나아가 예수께서는 불의한 청지기가 재물을 이용하여 자신의 장래를 도모했듯이 빛의 자녀인 우리들도 역시 세상 재물의 일신의 쾌락을 위해 사용해서는 안 되고 장래의 영원한 삶을 위해 선용하도록 교훈하고자 이 비유를 도입한 것입니다. 오늘은 본문의 4절부터 7절이 주는 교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절부터 7절 우리 한 목소리 한번 더 읽겠습니다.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4절부터 7절은 주인에게 해고를 통지를 받는 불의한 청지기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자기 장래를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장면입니다. 여기에 보면 불의한 청지기는 그동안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빚의 일부를 탕감해주는 선심을 씁니다. 율법에 의하면 이 당시 이스라엘 민족 간에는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빌려줄 때 이자 받는 것이 출애굽기에 보면 신명기에 또 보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부자가 가난한 자에게 고리의 이자를 받고 돈을 빌려주는 풍조가 흔했었습니다. 게다가 부자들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소작 농부들도 많았는데 이들도 소작료를 곡식으로 내지 못하여서 빚을 지게 되는 경우가 흔했습니다. 본문의 비유에 나오는 빚진 자들은 대개는 이러한 소작인들이었을 것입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지금 이 모든 이들을 불러 모으고 그들의 빚을 대폭 삭감해 회계장부를 새로 꾸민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해고당했을 때 자신을 도와줄 인맥을 만들어 놓는 것입니다. 그는 이러한 행위는 물론 또 다른 불의가 분명했습니다. 더 큰 죄고 더 큰 범죄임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행위는 악한 것이었지만 그가 위기 속에서도 자신의 미래를 대비하는 행동 자체만큼은 주인의 칭찬을 들을 만큼 지혜로운 것이었습니다. 참으로 불의한 청지기는 위기를 선한 기회로 만드는 지혜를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불의한 청지기의 더 큰 불의한 것을 본받을 것이 아니라 그의 행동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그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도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하고 그것을 지혜로서 실천하는 모습을 우리도 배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이 청지기처럼 진퇴양난의 삶의 위기를 맞거나 또 힘없는 노년기를 맞을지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용서하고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이웃을 위해 간구해 주는 선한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쪽에도 저쪽에도 섬김이 있고 또 어려운 일도 충분히 해나갈 수 있는 체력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이제 나이를 연세가 드시다 보면 그렇게 못하는 상황들이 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할 수 있는 것을 찾으시면서 하시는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흔히 이렇게도 부르지 않습니까? 권사님들은 기도의 용사고 기도의 어머니다. 젊은 권사님들은 아직 건장하시고 건강하신 분들이야 모르겠지만 이제 할머니라고 불리고 손주들이 있는 이제 권사님들은 하실 일이 그렇게 많지 없습니다. 체력적으로. 그럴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분명히 여기서 말하는 위기와 우리의 노년기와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찾는 귀한 또 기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귀한 섬김인 것입니다.
즉 용서하고 사랑하고 자비를 베풀고 이웃을 위해 간구해주는 선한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장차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나를 하나님께서 심판해서 또한 상급을 주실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행한 선한 일들은 장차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는 근거가 됩니다. 바울 사도는 죄인의 몸으로 로마로 압송하던 중에 자신과 로마 병정들이 탄 배가 광풍을 맞아 좌초의 위기를 당했을 때 로마 병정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는 일을 했었습니다. 그 결과 그 배가 파손될 때 백부장의 도움을 받아서 죄수들을 모조리 죽이려고 한 로마 병정들의 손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선행은 최후 심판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상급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신자들은 삶의 위기를 당하며 더욱 이기적인 사람들이 됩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사망의 위기를 맞아서도 이웃에게 선과 사랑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노년이 되어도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위기를 맞아서도 이웃에게 선을 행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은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열어주실 것이요, 또 장차는 멸망의 실판에서 구원하여서 영생에 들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런 노력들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시고 잘했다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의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현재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대부분의 모든 삶들이 위축당한 상태입니다. 세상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제약이 있습니다. 경제 활동에도 제약과 심각한 타격이 있습니다. 더불어 그리스도인으로서도 믿음 생활에도 심각한 통제하에 있습니다. 이럴 때 불의한 청지기가 준비했던 조치와 행동을, 그 지혜를 본받아서 우리도 현재 할 수 있는 것을 실천해야 될 것입니다. 불의한 청지기처럼 불의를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불의한 청지기가 했던 그 마음의 자세만을 본받아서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이 어려운 경제난에서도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이 코로나 상황에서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는 어떤 생각과 우리는 어떤 결단과 행동을 기뻐하실지를 고민하시고 그리스도인답게 위기를 또 기회로 만드시는, 또 위기일수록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변함없으심을 명심하시고 오늘 하루도 고민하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하실 수 있는 최선을 다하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간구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헤쳐나갈지 하나님 고민하고 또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그것이 불의한 방법일지라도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 노력하는 모습을 봅니다. 저희들이 배울 것은 이 세상에서 범죄하거나 죄를 범하거나 더 불의한 것으로 우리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지혜의 부분만을 본받아서 우리 또한 이 상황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하고 또 대인관계가 인해서 사람들을 만나지 못합니까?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하나님 제약이 있습니까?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하나님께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또 하나님께 말씀 있는 시간들이 많아지며 개인적으로 1대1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간이 더 많아졌음을 다시 한번 기회로 여기고 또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서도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깨달음을 주셔서 저희들이 오늘 하루도 이 상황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들답게 하나님 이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 궁극적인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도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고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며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해결함을 구할 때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옵시고 또 지혜를 허락하셔서 이 기회 가운데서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 승리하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가 설날이 끝나고 나서 조금 더 코로나 확진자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분명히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힘달라고 또 믿는 자들과 또 더 나아가서 안 믿는 자들까지도 하나님 위로해 주시고 평안 허락하시고 이 상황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더 그렇기에 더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또 목회자들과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지치지 않고 계속적으로 차분하게 또 교회를 잘 섬기고 또 성도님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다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이 있다면 이 시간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침을 깨울 수 있는 하나님 체력과 건강도 지켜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연약함이 있었다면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도 혹시라도 하나님 마음이 하나님 몸이 아팠다면 하나님 아버지 더 많이 낙심했을 테고 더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우리가 건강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더 기도하는 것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눈을 뜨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조차가 너무나 감사한 것임을 우리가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들은 이 시간 이 시기에 할 것이 없고 아무것도 하나님 포기하며 하나님 아버지 노력하지 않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지만 저희들은 오늘 이 말씀처럼 불의한 청지기의 그 행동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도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는데 우리 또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사람들을 우리 지인들을 하나님 아버지 포기하지 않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전화를 한 통을 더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조금 더 하게 하시고 또 말씀 보는 시간들이 더 늘어났음에 감사함으로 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더 하나님 보통 때보다 하나님 코로나가 없었던 이 상황 가운데서도 보다 더 많은 교제가 일어날 수 있게 하시고 더 많은 말씀 묵상이 일어나게 하시며 더 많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 사람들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낙심하고 어려워하고 마음 가운데 힘듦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코로나로 인해서 내가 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더 하나님을 찾아야 될 이유가 더 명확해졌고 또 하나님 이것으로 인해서 내가 더 기뻐할 수 있음을 감사하게 하시고 그것을 깨닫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청지기가 자신의 미래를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계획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귀한 하나님 존귀한 하나님의 군사로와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정말로 하나님께 기쁨을 어떻게 드리지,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고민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매 순간순간 우리의 삶 가운데서 힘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 그렇게 살기로 작정하고 노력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여서 어쩔 땐 힘들 수도 있고 지칠 수도 있고 그리스도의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세상과 타협하고 싶은 유혹이 있을 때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럴 때마다 힘내어 주시옵시고 우리의 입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태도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기쁨 드리는 그런 귀한 존재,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부족하지만 귀 사용되는 귀한 도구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건강 허락하시고 그 삶 가운데서 활력 허락하시고 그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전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그 먼저 본인들이 하나님 기쁨에 넘쳐서 하나님 즐거운 표정으로 하나님 환하게 세상을 바라보고 웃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는 것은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가운데 또 설날 명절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점점 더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픈 사람 없게 하여 주시고 혹시라도 코로나로 인해서 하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 이 생을 마감하는 자들 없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꼭 알게 하시고 하나님 이 상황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저희 이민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강팍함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은혜의 손길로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 하나님께서 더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외롭지 않게 하시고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그 하나님을 모르는 그 민족들을 하나님 아버지 그 한 영혼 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눈물을 흘릴 때 그 눈물이 하나님 기쁨 되게 하시고 그 고통들이 그 외로움들이 하나님 앞에서 영광이 되게 하시고 상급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그 천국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시고 그래서 더 하나님의 사랑과 임재에 더 하나님 아버지 깊숙이 하나님 누릴 때 하나님 이 세상에서 주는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들은 하나님 아버지 잘 이겨낼 수 있고 또한 기쁨으로 그것조차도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나아가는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중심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말씀중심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 드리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 모든 것을 말씀으로 풀어나가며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중히 여기며 하나님 아버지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리더들과 목회자들과 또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있는 사업장에서 직장에서 하나님 일터에서 가정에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중심교회 하나님 아버지 구성원들로서 하나님 아버지 항상 하나님 말씀 중심대로 살며 그 삶이 먼저 하나님 말씀 중심에 하나님 아버지 거하게 하셔서 하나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이 공동체가 정말로 하나님께 귀히 사용되는 하나님 아버지 복음의 통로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을 준비할 때 매 순간 기도로서 나아가게 하시고 이 공동체가 하나님 아버지 본질에 하나님 벗어나지 않으며 하나님 집중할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는 공동체 되게 하시고 한 영혼을 바라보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흘리신 그 눈물을 우리도 흘릴 수 있는 하나님 귀한 공동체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 평안 평안하게 해주시고 매 순간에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는 공동체 되게 하시고.